안녕하세요, 임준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뭐뭇은 물론이려니와 이 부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것부터 이야기할게요. 물론이려니와는요, 물론이거니와 이렇게 표현해도 똑같은 표현이고요. 어떤 것과 어떤 것을 같이 이야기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. 뭐뭐고, 뭐뭐은 데다가, 뭐뭐을 뿐만 아니라, 자, 이런 것들이요, 다 이것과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요, 지난 시간에 물론이거니와를 설명했는데요. 지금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이 물론이라는 것은 당연하다라는 뜻입니다. 물론이죠. 당연하죠. 똑같은 말이죠. 그래서요, 앞에 있는 것은 당연하고요. 그리고 하나 더 이것까지 그렇습니다. 이렇게 얘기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가수는 노래하는 사람입니다. 어떤 훌륭한 가수가 있는데 노래는 당연히 잘해요. 그리고 춤도 잘 춥니다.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춰요. 노래도 잘하는 데다가 춤도 잘 춰요. 노래를 잘할 뿐만 아니라 춤도 잘 춰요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노래는 당연히 잘하고요. 춤까지 잘 춥니다. 노래는 물론이려니와 물론이거니와 춤도 잘 춥니다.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예문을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. 경제가 어려워졌습니다. 경제가 어려워지면 작은 회사들은 다 힘들어집니다. 흔들리게 되죠. 그래서요, 중소기업은 당연히 흔들리고요. 대기업까지 흔들리고 있습니다. 중소기업은 물론이려니와 대기업까지 흔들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식당, 고기를 파는 식당인데요. 고기를 파는 식당이 고기가 당연히 맛있죠. 그리고 반찬도 맛있습니다. 고기는 물론이려니와 반찬도 아주 맛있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어떤 사람이 큰 병에 걸렸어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은 당연히 고통스럽겠죠. 그런데요, 가족들도 고통스럽습니다. 큰 병에 걸리면 본인, 환자 본인이죠. 본인은 물론이려니와 가족들까지 고통받는다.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지난번에 거니와를 할 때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 물론이려니와도 마찬가지로 물론이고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. 물론 여기까지만 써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고기는 물론이고 고기는 물론, 본인은 물론이고 본인은 물론, 가족들까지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뵐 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